안녕하세요, 치케입니다. 유하. 아, 이번 영상은 요드 육 단이랑 니토크리스 육 단 공략인데, 이제 어, 신규 유저나 복귀하고 나서 받는 장비 스펙이 거의 육십만 정도라고 생각돼서 그 정도 스펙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요드는 이 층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뭐 일 층은 딱히 뭐가 없어요. 그냥 후드려 패줄게요. 자, 일단, 일단 뚜까 패줍니다. 뚜시뚜시. 그냥 이렇게 일 층은 뭐 걱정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하시고요. 이 층에 와서 이제 좀 즉사기나 이런 게 좀 있는데, 일단 딜을 합니다. 딜을 하는데 바닥이 반짝거릴 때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저러면은 이제 저렇게 타격이 오기 전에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고, 타격이 오기 전에 스페이스바로 긴급 회피를 하거나 가운데쯤에서 점프를 하면 좋아요. 이게 주로 역캐릭들이 긴급 회피를 하면 안 밀리고요. 이제 남캐 중에서도 안 밀리는 캐릭이 있지만 거의 밀리기 때문에 이제 남캐들은 좀 가운데서 점프를 해주시고, 긴급 회피가 없거나 귀찮으면 역캐들도 이제 점프를 해도 되고요. 그리고 저 문도 굉장히 아프니까 되도록이면 안 맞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공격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막 하르파스가 등장해서 이렇게 찍을, 장판으로 막 공격할 때가 있는데, 저 때도 무적기나 아예 그 장판에서 벗어나 주시는 게 좋아요. 꽤나 아파서. 자, 방금도 긴급 회피 써서 밀리는 걸 막았죠. 저 때 밀려서 여기 원 밖에 맞아버리면 즉사입니다. 자, 이때 가운데 떠 있으니까 밀려도 멀리 안 나가거든요. 저렇게 거의 땅에 떨어지자마자 움직일 수가 있어서, 그래서 긴급 회피하거나 공중에 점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거 말고는 굳이 어려운 건 없어요.
이 층만 이렇게 넘기면 삼 층도 뭐 한 이 정도 육십만 정도의 스펙이면은 크게 무리 없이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금방 죽이죠. 자, 요드는 여기까지고, 그리고 바로 이어서 니토크리스가 있어요.
적의 전멸을 확인함.
니토크리스도 굉장히 쉬운데 혹시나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올려봅니다.
기계갑주 장착 완료.
일단 뭐 그냥 니토크리스는 뭐 별로 그렇게 크게 주의할 게 없어요. 피 깎이면 물약 먹으면 되고. 근데 이제 이 패턴이 나오는데 저렇게 화살표가 보이죠? 쭉 일자로. 저 칼날들을 몸으로 막아줘야 좀 편해요.
한 건가? 불길한 힘.
지금도 이제 스펙이 육십만인데 이게 뭐 종, 음, 스펙이 높으면 모르겠지만 지금은 뭐 스펙이 낮기 때문에 이게 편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다 막아주면 저 가운데 있는 서지수가 알아서 죽여줍니다. 편하죠. 어, 이제 스펙이 높으면은 저걸 안 맞고 빠르게 죽일 수가 있지만
무적이야.
저게 편해요. 그냥 이건 안 막았을 경우의 영상이에요. 안 막았을 경우에. 안 막으면 이렇게 풀려서 제가 직접 피를 다 깎아야 돼요. 뭐 이거는 그냥 공략이라기보다 팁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쉽게 느끼시는 분도 있지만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어서 한번 공략을 찍어 보았어요.
내 갑주는
그러면 안녕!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